대학가 뉴스 사월 삼 주차 주요 뉴스. 상명대학교,
상명대 한국장학재단 청년 일자리 창출 업무협약 체결, 청년 진로 취업 지원 위한 공동 프로그램 운영 등 협력, 채용 및 취업에 관한 정보 교환, 지역사회 기여 활동.
중앙대학교,
중앙대 한국전자통신연구원 학연교류 협약, 인재양성, 연구성과 창출, 공동연구 수행, 현장 실습 교육기회 제공, 글로벌 연구 네트워크 구축.
한국외국어대학교,
한국외대 한테 수교 육십오 주년 맞아 쏭끄란 축제 개최. 코로나 팬데믹 이후 사 년 만에 개최. 전통 춤공연 등 진행. 삼백여 명 참여.
전북대학교,
전북대 전주시 노인회와 지역발전기여 맞손. 노인 일자리 창출 연구개발. 지역 꽃밭 가꾸기 운영.
성신여자대학교,
성신여대 외교부와 영사인력 양성 엠오유 체결. 이천십구 년 엠오유 체결 이래 영사법무 관련 연계전공 학위 수여자 열두 명 배출. 외교부로부터 연간 삼천만 원 예산 지원.
가톨릭대학교,
가톨릭대 체코 팔라치키대 교환학생 학술교류 업무 협약, 공동 컨퍼런스 프로젝트 개최, 정보 학술교류 위한 유기적 협력체계 구축.
조선대학교,
조선대 의대 시신기증자 합동 추모식. 시신을 기증한 열다섯 명과 유족에게 감사의 마음 전하고자 이천사 년부터 시신기증자 합동 추모식을 의과대학 한마음홀에서 열어와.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서울과기대 노원구 일자리센터 청년 진로 취업 돕는다. 공동 취업지원 프로그램 운영, 취업박람회, 취업특강 등 협업을 통한 취업지원 서비스 제공.
인하대학교,
인하대 세종대왕 탄신일 기념 우리말 겨루기 대회 오월 십삼일 도전 골든벨 형식으로 열려 인하대 국어문화원과 국어교육과 소속 우리말 연구회가 함께 진행.
건국대학교,
건국대 사일구 민주혁명 기념탑 준공. 사일구 혁명에 동참했던 건국대 졸업동문 주축으로 건립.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과 숭고한 정신을 이어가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기념탑 설립을 추진.
계명대학교, 서울대학교,
계명대 동산도서관, 서울대 규장각 한국학연구원 학술교류협약. 소장자료에 기초한 학술활동의 활성화와 성과 확산. 소장자료의 발굴, 소장자료 및 연구조사 성과물 공동 활용.
강원대학교,
강원대 환동해본부 대서양연어 스마트 양식 산업화 업무협약. 어린 연어의 내수면 스마트 양식 기술 개발, 동물사료 개발, 부산물을 이용한 식물질 연구, 전문인력 양성.
한성대학교,
한성대 육군대학과 인적교류 위한 업무협약 체결. 유사교과목에 대한 학점 인정. 상호 개최하는 각종 포럼, 세미나, 학술연구회 등에 적극 참여.
극동대학교,
극동대, 음성군 등과 드론 실증도시 구축 협약 체결. 충북혁신도시와 음성읍, 원남면을 잇는 드론 물류 배송 체계 구축. 도농 배송 서비스 격차 해소를 위한 네트워크 구성.
중앙대학교.
중앙대 한국직업능력연구원과 산학연 업무협약. 사회공헌형 핵심 실무 인재양성. 전방위적인 상호교류 추진키로.
대학가 뉴스의 자세한 내용은 아래의 더보기 클릭.